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느껴봤을 감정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바로 세상이 너무 불공평하다라는 마음입니다. 우리는 살아가면서 자주 이런 생각을 합니다. 누군가는 아무런 노력 없이도 좋은 환경과 기회를 얻고 또 누군가는 열심히 애써도 제자리인 것 같을 때가 있지요. 이런 순간에는 스스로가 작아지고 세상이 나를 외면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. 이런 주제를 이야기할 때 떠오르는 철학자는 바로 존 롤스 롤츠입니다. 그는 정의로운 사회란 모든 사람이 같은 출발선에 서 있는 사회가 아니더라도 불평등이 있더라도 최소한 그 불평등이 약자에게도 이익이 되는 방향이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른바 정의론에서 말하는 차등의 원칙이지요. 하지만 현실을 보면 이런 이상적인 사회와는 거리가 멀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좌절하기 쉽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불공평한 세상 속에서 내가 어떤 태도로 살아갈 것인가입니다. 첫째, 비교의 기준을 바꾸는 것입니다. 남과 비교할수록 세상은 더 불공평하게 느껴집니다. 하지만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를 비교하면 조금씩이라도 발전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작은 진전이 바로 내 삶의 정의를 세우는 과정입니다. 둘째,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. 철학자 스토아 학파도 말했듯이 세상 모든 것을 바꿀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내 태도, 내 선택, 내 시선은 바꿀 수 있습니다. 불공평한 세상 전체를 바꾸지는 못해도 내 주변에서 작은 공정함을 실천할 수는 있습니다. 그 작은 실천이 모여 결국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갑니다. 셋째, 불공평함 속에서도 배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겁니다. 불평등을 경험할 때 우리는 좌절하지만 동시에 공감의 능력을 얻습니다. 내가 겪은 불공평함이 다른 누군가의 상처를 이해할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이지요. 그래서 불공평은 단지 나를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더 깊은 사람으로 만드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세상이 완전히 공평해질 날은 아마 오지 않을 겁니다. 하지만 불공평하다는 이유로 삶을 포기하지는 말아야 합니다. 오히려 그 불공평함을 딛고 내가 더 강하고 더 따뜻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세상은 불공평할 수 있지만 그 속에서 나만의 길을 만들어가는 건 결국 우리 자신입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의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